전편에 넘치는 재기와 해학, 보마르세, 세빌리아의 이발사, 피가로의 결혼. 보마르세는 십팔 세기 후반기에 크게 활약한 프랑스의 극작가이다. 그는 무엇보다도 희곡 세빌리아의 이발사와 피가로의 결혼을 발표하여 프랑스뿐만 아니라 세계 연극 동호인들의 열광적인 애호를 받고 있다. 그가 죽은 지 이백 년이 넘었으나 그가 남긴 이 두 편의 희곡은 조금도 인기를 잃지 않고 있다. 우리나라에서도 해마다 연중무휴로 특히 피가로의 결혼이 오페라로 무대에 올려져 관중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고 있는 실정이다. 이 두 작품의 특징은 무엇이며 보마르세라는 작가는 어떤 인물일까? 궁금증을 풀어보자. 보마르세는 파리에서 시계상의 아들로 태어났으며 그의 일생을 지구상에 존재했던 그 어떤 사람보다도 파란만장하게 엮어가기 시작했다. 그의 생존 기간은 천칠백삼십이 년부터 천칠백구십구 년이었다. 그는 가업을 이어받아 시계수리공이 되었으며 이어 악사, 궁정의 하급관리, 관청관리, 기업가로도 변신해 보았고 극작가, 출판사까지도 경영했다. 여자와의 스캔들과 필화 사건 때문에 감옥 생활을 한 적도 있었다. 국왕의 밀사가 되어 프랑스 왕실의 비밀을 출판물로 폭로하고자 하는 영국과 독일을 방문하여 무마 활동을 한 적도 있었다. 미국 독립전쟁 때는 국왕과 대신들을 설득하여 미국을 도울 수 있도록 스페인과 합작으로 회사를 설립하였으며 이 기회에 자신도 큰 돈을 벌었다. 그는 세 번 결혼하였는데 첫째 부인과 둘째 부인을 그가 독살하였다는 근거 없는 증상을 받기도 했다. 프랑스 대혁명 후에는 구시대 인물로 낙인 찍혀 국외에서 유랑 생활을 했다. 그 후로는 퍽 불행하였다. 재산을 몰수당한 그는 가난하였으며 유랑인으로서의 고독을 감수해야만 했다. 세빌리아의 이발사는 보마르세가 사십이 세 되던 천칠백칠십오 년에 발표한 작품이다. 물론 이 작품은 희곡이다. 무대는 스페인 남부지방의 세빌리아의 거리이다.
이 거리에 살고 있는 아르마비바 백작은 양가태생이지만 고아이며 성격이 쾌활하고 아름다운 처녀 로지나를 사랑한다. 그러나 로지나에게는 후견인인 바르트르가 있어서 아르마비바 백작의 접근은 허용되지 않는다. 그런데 백작의 하인이었다가 지금은 세빌리아의 거리에서 이발소를 하고 있는 피가로는 이들의 연애를 성사시키도록 돕고자 한다. 피가로는 로지나의 음악교사인 바질을 이용하여 바르트르를 따돌리고 이들을 결혼하게 한다는 스토리로 짜여져 있다. 전편에 재기와 해학, 관능적인 감각이 넘치고 있어 독자와 관중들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데 부족함이 없다. 특히 이발사 피가로의 파란 많은 생애와 기구한 운명, 그리고 그것을 이겨가는 대담하고 끈덕진 기지와 모험성, 그러나 결코 낙담하지 않는 쾌활하고 낙천적인 행동성은 너무나 보마르세적이다. 이것은 곧바로 보마르세 자신의 성격과 인생이기도 한다. 피가로의 결혼은 보마르세가 세빌리아의 이발사의 후편으로 쓴 희곡이다. 그러나 피가로의 결혼이 문학적으로 더 완숙되었고 문학사적으로도 비중이 더 나간다고 할 수 있다. 아르마비바 백작의 종 피가로는 백작 부인의 몸종인 쉬잔느와 약혼한 사이다. 그러나 부인에게 싫증이 난 백작은 자기 영내의 여자들을 부인, 처녀 할 것 없이 닥치는 대로 건드리고 끝내는 쉬잔느에게 눈독을 들인다. 그리고 쉬잔느가 자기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는 한 피가로와의 결혼을 허락하지 않겠다고 한다. 피가로는 약혼녀 쉬잔느에 대한 백작의 야욕을 전해 듣고는 분노에 떨지만 주종의 관계에 있는 자기로서는 어쩔 도리가 없다. 하지만 피가로는 좌절하지 않고 넘쳐나는 기지를 이용하여 백작의 약점을 잡아 결혼 승낙을 얻어내고자 한다. 피가로와 쉬잔느의 결혼을 바라고 있는 백작의 부인도 피가로의 획책에 가담한다. 한편 귀염둥이이며 장난꾸러기인 사환 쇠리방은 영내를 쏘다니면서 계속 백작의 음흉한 흉계를 분쇄한다. 결국 피가로와 쉬잔느의 기지로 백작도 부인에게 약점을 잡혀 하는 수 없이 피가로와 쉬잔느의 결혼을 허락하기에 이른다는 얘기이다. 피가로의 결혼이 발표된 것은 그의 나이 사십구 세 때인 천칠백팔십일 년이었다. 이 작품에 나오는 인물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
아르마비바 백작은 당시의 귀족의 한 전형으로서 도덕관념이 아주 희박하고 이기적이다. 백작 부인은 감상적이지만 도덕성은 상실하지 않은 십팔 세기의 한 전형적인 귀부인이다. 슈잔느는 재치에 넘치는 당시 사회의 하녀의 한 전형이다. 사환 쇠비방은 재래의 프랑스 문학 속에서는 유례를 볼 수 없는 전형적인 보마르세적인 인물이다. 특히 피가로가 가지는 성격의 특징은 너무나 프랑스적이라 프랑스인 기질의 전형을 이룬다고 말하여지고 있다. 피가로가 가지고 있는 성격의 첫 번째 특징은 에스프리이다. 이 에스프리야말로 너무나도 특징적인 프랑스인의 기질이다. 이 점이 지나쳐 프랑스인들 사이에서는 병폐라고 지적되기도 한다. 확실히 프랑스인들에게는 이 기지가 있다. 피가로는 이 기질을 이용하여 상대를 골리고 어려움에서 빠져나오고 특권층과 사회의 부정과 부패를 폭로한다. 피가로의 두 번째 특징은 바로 그의 저항 정신이다. 그는 순응하는 척하지만 내면으로는 반항의 계산을 게을리하지 않는다. 절대 죽어서는 못 사는 프랑스인들의 기질 바로 그것이다. 다소 불리한 경우가 있어도 끝까지 싸워서 이기고야 만다. 세 번째 특징은 명랑성이다. 프랑스인들이 일반적으로 가지는 화려하고 명랑한 기질을 피가로는 잘 대변하고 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피가로의 성격은 곧바로 프랑스인들의 일반적인 국민성을 대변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다. 피가로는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기지와 저항정신을 잃지 않고 생기발랄한 태도로서 자신의 입지를 지켜나가는 프랑스인들의 기질을 잘 대변하고 있다 하겠다. 오늘날 프랑스는 공산주의도 자본주의도 전폭적으로는 지지하지 않으면서 소련과 미국을 적당히 친했다가 밀쳤다가 하면서 자기들 고유의 제삼 세력권을 형성하고 있음을 본다. 세계 정치 사상의 프랑스의 입지를 이와 같은 극중인물 피가로에 비교하여 생각해 볼 만하다 하겠다. 그 후 피가로의 결혼은 오스트리아의 천재 작곡가 모차르트의 손에 의해 오페라로 만들어져 더욱 유명해졌다. 메리메의 카르멘이 비제에 의해 오페라화되어 유명한 것과 다르지 않다.
집시 여인에게 바쳐진 지극한 사랑, 빅토르 위고, 노트르담의 꼽추. 영국 문학사에 셰익스피어가 차지하는 비중에 못지않게 프랑스 문학사에서 빅토르 위고가 차지하는 비중은 무겁다. 그는 실로 불문학의 대부라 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의 비중을 지니고 있음에 틀림없다. 그는 그야말로 위대한 문인이었고 온 국민과 전 유럽인들의 추앙의 대상이었다. 그는 프랑스 문학사의 대표적 문인이다. 여기서 문인이라는 말은 그가 굳이 시인, 작가, 극작가, 평론가 어디 하나에 얽매이지 않았다는 사실에 기인하고 있다. 그는 위대한 시인이자 특출한 소설가였으며 탁월한 극작가이자 낭만주의의 이론을 대표하는 이론가였다. 빅토르 위고의 대표적 소설 노트르담의 꼽추에 대해 얘기하기 전에 그의 생애를 간단히 살펴보고 그가 왜 이렇게 위대한 문인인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이다. 빅토르 위고는 출생에서부터 문제가 있었고 이 문제점은 그의 성장과 문학에 큰 영향을 끼쳤다. 그는 부장송에서 출생했는데 아버지는 나폴레옹을 흠모하는 군인이었고 어머니는 낭트 출신으로 아버지가 선장 노릇을 하는 사람이었다. 그녀는 남편과는 반대로 열렬한 왕당파였다. 천팔백이 년에 출생하여 천팔백팔십오 년에 영면하였으니 그는 팔십삼 년간을 산 셈이다. 그는 이십 세 되던 해 어린 시절의 친구였던 아들의 푸세와 결혼하였다. 흔히들 문학사에서는 그의 문학적 일생을 사기로 나눈다. 워낙 위대한 문인이라 우리는 문학사의 이런 일반적인 얘기에 귀 기울여 보는 것이 좋을 것이다. 제일 기는 이십에서 이십팔 세의 기간을 말하는데 이 시기에 위고는 주로 낭만주의의 발흥과 그것의 성취를 위해 애를 썼다. 문학적으로 그는 주로 왕당파적이었고 아울러 상당히 카톨릭적인 색채가 있었다. 그는 천팔백이십칠 년에 희곡 크롬웰을 발표했는데 이 작품의 서문이 곧바로 낭만주의의 선언이었다. 이 발표문은 가장 저명한 낭만주의의 선언문으로 인정되고 있다. 이 선언문의 발표와 아울러 그는 프랑스 낭만파의 거두로서 자리를 굳혔다. 천팔백이십일 년 십구 세에 서로 성격이 맞지 않아 별거하던 어머니가 타계하자 위고는 홀로 남은 아버지와 가까워졌다. 그는 그 후 자연 나폴레옹의 숭배자가 되어갔던 것이다.
또 천팔백이십칠 년경부터는 자유주의의 기수인 생투비브의 영향을 받았다. 결국 위고의 자유주의는 여기에서 비롯되었다. 제이 기는 이십팔에서 사십구 세의 시기로 그의 나이의 황금기였다. 이 시기에 그는 꽤나 파란만장한 변화를 겪는다. 칠월 혁명 후 루이 필립의 왕정이 실시되자 비범한 야심가였던 위고는 그에게 접근했다. 그러나 그는 벌써 치유될 수 없는 자유주의자, 인도주의자가 되어 있었다. 이 시기에 아내의 탈선이 드러나기 시작하여 위고를 괴롭혔다. 그녀는 남편의 가장 가까운 문우인 생투베브와 공공연히 간통을 했던 것이다. 이것을 기회로 그는 수많은 여성 편력을 시작하였는데 그 대표적인 여인이 여배우 줄리에트 두르에였다. 아내가 가버린 대신 둘리에의 헌신적인 사랑에 있어서 그는 천팔백삼십일 년 이십구 세에 그의 대표작 노트르담의 꼽추를 완성했다. 천팔백오십일 년 사십구 세에 루이 나폴레옹, 나폴레옹 삼 세의 쿠데타를 반대하다가 국외로 추방되었고 이후 십구 년간 귀국하지 못했다. 그의 망명지가 영불해협 상에 있는 저지섬과 건지섬으로 이 십구 년 동안 이 두 섬은 유럽 자유주의자들의 순례지가 되었다. 제삼 기가 곧바로 사십구 세에서 육십팔 세의 기간으로 그의 놀라운 창작의 시기였다. 정치와 사회로부터 해방된 그는 많은 작품을 창작했다. 그 대표적 작품으로 그가 육십 세 때 창작한 레미제라블이 있다. 제사 기가 육십팔에서 팔십삼 세의 시기로 그는 루이 나폴레옹의 몰락으로 국민적 영웅으로 귀국하였으며 조용한 말년을 보냈다. 노트르담의 꼽추는 중세 취향의 소설이다. 그러므로 이것은 위고가 생존했던 시절의 얘기가 아니라 역사소설인 것이다. 중세 시절의 파리 한복판에 터를 잡은 노트르담 대성당의 부주교 크로트 프롤르는 성직자였지만 대단히 육감적인 사나이였다. 그는 우연히 길거리에서 집시 아가씨인 에스메랄다를 보게 되었고 완전히 그녀에게 심신이 흘려버린다. 배경은 십육 세기의 파리라 대단히 낭만적이고 중세적이었다. 브롤르는 생각도 못해 자기 성당의 종지기인 꼽추 콰지모도를 시켜 에스메랄다를 거지 집단인 집시 세계에서 빼내올 흉계를 꾸민다. 그 흉계가 실천에 옮겨지는 마당에서 경비대장에게 들켜서 이른 숲으로 돌아간다. 이 경비대장 역시 에스메랄다의 육감적인 매력에 끌리고 있었다. 이 과정에서 꼽추 콰지모도는 집시소녀 에스메랄다를 사랑하기에 이르렀고 그녀가 사형 때의 이슬로 사라지려는 찰나 그녀를 탈취하여 위기에서 구해준다.
에스메랄다가 사형대의 이슬로 사라지던 날 꼽추 콰지모도는 자취를 감추었는데 그 후 그의 모습은 파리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았다. 그런 사건이 있은 후 이백 년쯤이 흐른 후 몽파르나스 공동묘지 안에 이름 없는 집시 여인의 해골을 부둥켜안은 꼽추의 뼈가 발견되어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고 한다. 이 소설은 낭만주의 작가들의 전형적인 중세 취미를 잘 나타내고 있다. 이 소설의 영화가 우리나라에도 수입되어 상영, 재상영된 적이 있었다. 콰지모도 역을 한 안소니 킨은 물론 명연기를 했지만 그는 등만 굽었지 큰 키의 미남이었다. 그러나 소설 속의 콰지모도는 곱추의 난쟁이인 그야말로 구역질나는 추남이었다. 필자는 미국 영화가 아닌 프랑스 본토산 영화 노트르담의 꼽추를 파리에서 본 적이 있는데 배우의 이름은 기억나지 않지만 작중 인물과 비슷한 용모의 명연기였다.